안녕하세요, 윤도치입니다. 어, 오늘은 옥천에서 덕소까지 다녀오는 어, 라이딩을 한번 올려봤습니다. 지금 앞에 달리고 있는 분은 어, 저랑 항상 자주 타는 달란이라는 분이고요. 예, 자전거를 탄 지 한 이제 한 반년 정도 됐는데 제가 따라갈 수가 없이 예, 매우 실력이 빨리 느시는 분입니다. 어, 가는데 어르신 두 분께서 이렇게 길을 막고 계셔서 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하면요. 저는 이제 사십 대 초반이고요. 어, 경기도 양평에서 거주하고 있습니다. 어, 자전거는 이십 년도 칠월쯤에 처음 구매를 해가지고 조금 타다가 본격적으로 탄 거는 이십일 년 정도부터 예, 본격적으로 타기 시작한 것 같고요.
아, 개 힘들어.
어, 양평에 있는 그 브링잇이라는 팀, 올해 새로 창단됐는데 여기서 좀 즐겁게 타고 있습니다. 네, 제가 체중이 팔십 킬로그램 정도가 나갑니다.
그게 당연히 어떻게.
키는 좀 큰 편인데 전형적인 멸치 스타일이라서 평지에서는 사실 좀 많이 버거운 경우가 많습니다.
아, 싫어. 에? 엉덩이가 보이네.
제가 후배와 함께 자전거를 시작했는데 이십 년도쯤에 제가 먼저 시작을 했다가 이십일 년도에 후배를 입문을 시켰어요. 후배하고 같이 이렇게 자전거를 좀 같이 즐겼었는데 이게 타다가 양평에 이게 바이크라는 팀이 있는데 거기서 소금 라이딩을 이제 계속 했었거든요.
아,
야간 라이딩을. 거기를 좀 따라갔었는데
아, 엉덩이 근육이 아프지?
큰 좌절을 해가지고 그때부터 좀 자전거 잘 타기 위해서 노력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우, 여기 엄청 아프네.
사.
양평 미술관에서 보통 시작을 많이 하는데 공사를 하고 있어서 그냥 차에다가 자전거를 싣고 옥천 쪽에서 라이딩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 힘들어. 힘들어. 뭐야.
어, 그래서 오늘이 이제 <clears throat> 이 영상 날짜가 사월 이십칠일인데 평일이었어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제 평일날 좀 쉴 기회가 있어가지고 같이 라이딩 했는데, 초등학교에서 무슨 자전거 교실?
아, 아이.
그런 비슷한 걸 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좀 많아가지고 음, 안전하게 갔습니다.
다 뺐어. 어, 힘 다 뺐어.
어, 영상을 보시다 보면 제가 굉장히 목소리를 많이 내요. 음, 그래서 달라님이 저보다 라이딩 늦게 시작했는데 굉장히 타고나신 것 같더라고요. 잘 타시는 편인데 저랑 좀 이렇게 파워 영향대가 틀리다 보니까 제가 좀 굉장히 많이 항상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고, 사실 뒤에 피 빨고만 가도 저는 이제 거의 역치 수준으로 따라가야 되는데 가끔 로테를 넘겨주면 굉장히 많이 힘이 듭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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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힘든데? 아, 죽어, 죽어. 그게 당연히 어떻게, 아,
어, 달리, 달리다 보니까 신원역에 도착을 했네요. 여기는 이제 속도를 줄여야 되는 구간이어서 너무 힘들어서 여기서 페달을 놔버렸습니다.
아, 아, 어디야, 거기. 아, 그러면, 공사 중.
네, 달라님은 저랑 같이 근무하는 분입니다. 제가 자전거 근무를 시키긴 했는데 이제 같이 또 다른 같이 근무하신 다른 분께서 자전거를 이제 하나 선물을 해서 달라님 자전거 가지고 있다가 제가 야간 라이딩을 가는데 혹시 같이 갈 생각이 있냐라고 물었더니
아, 아, 너무 힘들어. 엉덩이 근육이 아프지?
어우, 이거 엄청 아프네.
흔쾌히 나오시더라고요.
이거 빵꾸 조심하세요, 빵꾸.
그때 이제 로드 자전거를 타면서 팩라이딩의 재미를 느꼈습니다.
저 앞에, 앞에. 저 공사하는데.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타고 계시고, 이제 지금 영상 나오는 데가 직진에서 였던 것 같은데, 양수역에 거의 가까웠을 무렵에 길가에 이제 누가 개를 풀어놔가지고 그 강아지 때문에 이제 사고 한번 났어요.
저 다리, 다리. 빵꾸, 빵꾸. 먼저 빨리 가, 빵꾸 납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미안했었는데, 달라님께서 자기는 사고는 났지만 너무 재밌었다고 그때부터 굉장히 좀 열심히 타시더라고요.
아, 바람 미쳤다. 아. 아.
아, 이제 역풍을 뚫고서 예, 양수역에 도착을 했네요. 사실 여기서 그만 타자고 하고 싶었는데 모처럼 쉬는 날 또 좀 더 길게 가지 않으면 아쉬울 것 같아서 다시 열심히 달리기 시작합니다. 양수역에 오면 자전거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시다 보니까 평일, 오늘은 평일이어서 사람이 거의 없었지만 주말에는 다들 아시다시피 바글바글 하잖아요. 저희 집사람하고 제가 라이딩을 같이 하는데, 처음에 이제 집사람한테 로드 자전거를 타보라고 했는데 겁이 나서 그런지 선뜻 이제 타지 않더라고요.
서해.
그래서 전기 자전거를 제가 한 대 사줬어요. 그러면서 이제 샤방샤방하게 양수역에 갔다 오고 또 반복이 되다 보니까 집사람도 자전거가, 로드 자전거를 이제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이 타시니까 이쁜 자전거도 많고 좀 관심을 갖기 시작하더라고요.
어, 자전거. 어.
아우, 지금 양수초교를 건너고 있는데 바람이 너무 심해가지고 휘청휘청 좀 위험했습니다. 다른 분들은 좀 그럭저럭 지나가는 것 같은데 저 같은 멸치들한테는 좀 쥐약인 것 같습니다.
아, 아, 어, 어, 무서워, 씨발.
제가 집사람 얘기를 하다 말았는데, 그 이제 전기 자전거를 타고 왔다 갔다 하다가
어, 자전거 가게. 어,
로드 자전거에 좀 관심이 생겨서 한참 후에 집사람하고 이제 집에서 가까운 자전거 샵에 갔어요. 가가지고 사실 저는 한 삼백만 원대 자전거를 처음에 시작을 했는데 굉장히 좀 비싸다고 집사람이 많이 뭐라고 했었거든요.
아, 개 힘들어. 너무 힘들어. 아,
집사람이 이제 자전거를 보러 갔을 때는 사백만 원대 정도로 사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째려보긴 했었어요. <laughs> 저는 사실 그 자전거 살 때도 굉장히 힘들게 샀거든요. 그러다가 이것저것 보다가 또 아무래도 여자다 보니까 좀 이쁜 자전거를 선호를 하더라고요. 그때 이제 보였던 자전거가 트렉의 도마니 에스엘 세븐 모델이었고 팔백만 원 중반 정도 가격을 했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제가 자전거를 사가지고 계속 업그레이드한다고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돈이 많이 들어가고, 그래서 막 집사람한테 사실 좀 안 좋은 거 사도 집사람이 그거를 뭐 업그레이드를 하고 그럴 성격은 아니지만 나중에 좀 아쉬울까봐 크게 바꾸지 않아, 않아도 될 자전거를 사라. 그래서 좀 무리해서 트렉 도마니 에스엘 세븐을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와이프하고 같이 자전거를 타다 보면은 장점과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장점은 자전거에 투자하는 걸 그렇게 많이 뭐라고 하지는 않아요. 근데 이게 이제 좀 뭐라 그래야 돼, 안전상의 문제로 뭔가를 사야 된다고 하면은 크게 반대도 하지 않고 그런 면에서 좀 좋은 것 같은데, 단점은 같이 참 잘 타면은, 잘 탄다는 기준이 속도를 잘 내고 이런 것보다는 집사람이 이제 입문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안 가.
저는 장거리를 가고 싶은데 집사람이 그걸 못 따라오면은 사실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게 조금 아쉽고, 그 외에는 애들한테 미안한 거, 애들만 두고 집사람하고 둘이 라이딩을 하다 보니까 애들한테 살짝 미안한 감이 있는 것 같아요.
갔더니 이제 뭐, 내가 봤을 때 힘든 건 똑같습니다. <laughs> 속도만 잘 날 뿐.
아, 여기가 이제 덕소에 있는 덕소 삼패?
보고, 복귀해야죠. 아, 더 가면, 더 가면 안 될 것 같아.
이쪽에 있는 스타벅스가 가까이 있는 곳인데,
가면서.
어쩌다 보니까 저희가 항상 많이 가야 팔당을 갔었었는데 언제부턴가 여기를 좀 오게 됐거든요. 조금 더 길게 타자 했을 때 이제 덕소까지 오는데, 팔당에서 그렇게 멀진 않은 것 같아요.
아,
근데 여기까지 오면은 괜찮은 것 같아서 오는데, 여기도 꽤나 산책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위험하고 방지턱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여기 오면은 이제 스타벅스 카페에 가서 차 한잔 마시고 이제 복귀하면은
아,
옥천까지 육십 킬로미터가 조금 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적당한 거리인 것 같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가시죠.
이 길이 이제 순풍이다 보니까 달랑님께서 엄청나게 달리시네요. 사실 저는 역풍에서 힘들었다기보다는 역풍이면 그냥 속도가 안 나오는 거지, 일정한 파워만 쓰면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아까 잠깐 바로미터에 파워 보였는데 제가 육십 킬로그램 체중인데 이백 중반이 넘어가 버리면은 좀 많이 힘들거든요.
아, 너무 힘들어. 바람 심해서. 아, 죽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분은 이제 순풍이니까 앞뒤 생각 안 하고 그냥 엄청 달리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실 순풍이라서 달리고 싶은 건 알겠는데 순풍이든 역풍이든 좀 힘들게 달린다는 건 똑같잖아요. 그래서 좀 천천히 달리, 달리라고 부탁을 했어요.
아, 죄송합니다. 이거 엄청 아프네.
아, 먼저 가세요. 어우, 춥다.
첫 번째 휴식은 팔당에서 한번 했고요.
아, 허벅지, 허벅지가 너무 잠겼는데.
그렇게 하다가 양수 옆 카페에서 커피를 한 잔 먹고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터널을 지나가는데 아이들이 자전거 타면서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안녕이라고
안녕.
인사를 해주고 걷기를 하고 있네요.
서행, 서행. 아, 아.
원래 이제 영상에 파워 데이터 입히는 걸 좋아하고 보는 걸 좀 즐기는 편인데, 제가 파워 높아서가 아니라 아, 내가 이 정도로 힘들게 탔구나, 또는 이 정도 파워로 가는구나, 그런 걸 볼 수 있어서 가민 버브를 통해서 데이터를 입혀요.
신발은 안 입는데, 사실 다리가 잠겼습니다.
근데 고프로로 이렇게 그 영상을 찍고 하다 보면은 이렇게 굉장히 오래 걸리더라고요, 컴퓨터에서. 음, 저는 패드로 이렇게 영상 편집을 하는데 영상 옮기는 것도 오래 걸리고, 그 버브로 데이터를 입히고 나서 추출하는데도 꽤 오래 걸리고, 그 영상을 이제 휴대폰, 저는 패드 가지고 영상 편집을 하다 보니까 패드로 옮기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하루 종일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아, 그냥 데이터를 입히지 말자.
아,
이 영상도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그 다음에 데이터 없이 하게 되더라고요.
뒤질 것. 아, 사.
그, 그 자막을 입히기가 귀찮아가지고 그냥 목소리로 하자 그래서 이렇게 영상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그 출발했던 지점까지 다 도착을 했네요. 제가 항상 출발하는 데가 좀 유명한 맛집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출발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 제 차 앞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다음에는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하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